3년 전에 처음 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뭐 제 사진 찍어서 뭐 인스타그램도 많이 올려주시고
나 오늘 아까 오늘 오전에도 왔어요.
항상 감사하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분을 한번 찾아보고 싶습니다. 저는.
항상 저 사진 찍으러 와 주시고 경기인 날이 아닌 그 오후 그냥 운동인 날에도 항상 오셔가지고 선물도 주시고 하시는 분이 제일 인상 남는 것 같아요.
팬분들은 뭐 모든 분들이 다 기억에 남고요. 뭐 제 사진 찍어서 뭐 인스타그램도 많이 올려주시고
학생 팬이 있는데 여학생 팬 맨날 와주고 그래가지고 기억에 가장 남는 것 같아요.
3년 전에 처음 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이 응원해주는 팬이 있어요. 그 친구가 기억에 남고 그 친구가 지금 고3 수험생일 거예요.
대학교 때부터 저를 이제 응원해 주시고 했던 누나가 있어요. 이제 원주에 와서도 이제 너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감사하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삼성에 있을 때부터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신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이제 원주로 오면서 같이 응원해 주시러 원주까지 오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DBTV로 말씀드렸는데 저기 원주 쉐보레 사거리가 있어요. 뭐 차에서 원종훈 화이팅 이렇게 하신 분이 있거든요. 그분을 한번 찾아보고 싶습니다. 저는.
쉐보레 사거리에서 원종훈 화이팅 하신 분 꼭 제가 보답하겠다고 그분 찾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